부활 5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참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모조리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잘 가꾸신다. 너희는 내 교훈을 받아 이미 잘 가꾸어진 가지들이다. 너희는 나를 떠나지 말라. 나도 너희를 떠나지 않겠다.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는 가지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나에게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누구든지 나에게서 떠나지 않고 내가 그와 함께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를 떠난 사람은 잘려나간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말라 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런 가지를 모아다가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나를 떠나지 않고 또 내 말을 간직해준다면 무슨 소원이든지 구하는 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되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노래도 있죠. 예수는 참포도나무, 우리는 가지이니 이런 노래도 있고, 참포도나무라는 교회 이름도 많고, 또 애지간히 돈 좀 있는 교회 가면 스테인글라스로 포도나무를 상징해서 또 장식하기도 하고, 이렇게 예수를 참포도나무다 라고 비유했던 거죠. 그리고 우리는 교인들은 가지다, 제자들은 가지다 이렇게 얘기하고, 나한테서 잘 붙어 있으면 너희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설명한 거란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접붙이는 이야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접이라는 것은 붙은 가지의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 그러니까 조금 상상이 안 가지만 우리 감나무는 금방 알 수 있어요. 감은 흔히 말하는 그 돌감이 열린다고 하죠. 열매는 정말 별별 없이 조금 해요. 이 나무가 뿌리가 튼튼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감 종류죠. 그러니까 튼튼한 뿌리를 가진 감나무에 큰 감이 달리는 가지를 접붙이면 좋은 감이 달리는 거예요.
결국 열매는 무엇으로 결정나냐 하면 뿌리로 결정이 나는 게 아니라 어떤 가지를 접붙였냐로 결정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지에 달린 열매가 튼실하고 잘 자라게 하는 것은 뿌리의 덕인데, 이 어떤 열매를 맺냐는 품종을 결정짓는 건 가지가 결정짓는다는 거죠. 뿌리가 결정짓는 게 아니에요. 뿌리나무가 아무리 좋아봐야 소용없어요. 가지에 무엇이 붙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라는 뿌리의 특징은 뭐냐 하면, 우리가 예수를 무엇이라고 고백하느냐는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예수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신과 우리가 어떤 관계냐를 설명해 주는 게 예수란 말이에요. 이웃이라고 했던 거죠. 신이 이웃이고 서로 이웃 간에 서로가 신이고, 이런 개념의 그 개념이 바로 예수라는 개념이에요. 그럼 그 예수라는 뿌리는 뭐냐 하면 인간과 신이 하나 돼서 더불어 살아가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가지를 딱 접붙이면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본인이 맺고 싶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신의 사랑은, 예수도 마찬가지지만 신의 사랑은 절대적으로 공평하죠. 악인과 선인에게도 동일한 비를 내린다는 것이 신의 은혜란 말이에요. 신이 인간을 향해서 나쁜 놈, 좋은 놈 이렇게 가리지 않아요. 그게 신들의 특징입니다. 신들은 그냥 비를 내려주고 양분을 내려주고 무한한 사랑을 베푸는 존재인 거예요. 그 사랑을 가지고 어떤 열매를 만들 것인가 하는 것은 인간의 책임이라는 거죠. 이게 신의 책임이 아니에요. 결국 우리가 복음이네 믿음이네 하는 것들에 나온 결과가 바로 가지의 정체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예수라는 뿌리의 첫 가지를 박았던, 예수가 사랑했던 제자들의 가지들이 많아요. 막달라 마리아도 있었고 토마도 있었고 여러 공동체들이 예수의 가지에 예수의 말씀을 듣고 예수라는 뿌리에 가지를 박아서 열매를 피웠던 거죠. 이 모든 가지들을 다 잘라내고 교회는 한 가지만의 가지를 남겨둡니다. 바울이에요. 문제는 이 바울이라는 가지가 예수의 뿌리를 박고 맺은 열매를 보면 얘가 포도나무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포도나무는 포도나무예요. 근데 이 포도가 굉장히 상태가 안 좋고 먹을 수도 없고 먹으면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독성을 가진 열매를 맺고 있단 말이죠. 2000년 가톨릭 역사가 그걸 증명하고 종교 개혁한 칼빈, 루터의 교회는 결국 2차 대전에 히틀러라고 하는 나치를 키워내는 온상이 됩니다. 그 개신교 정신이. 칼빈의 개신교 정신은 청교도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결국은 미국에서 제국주의로 활짝 꽃이 피우게 되죠. 그리고 그것이 한국에 넘어와서 한경직의 서북청년으로 꽃이 피우게 되는 겁니다. 결국 뭐냐 하면 바울의 가지에서 달리는 열매들은 포도는 포도이겠으나 이 포도는 절대로 사람이 먹어서는 안 되는 포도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예수교를 종교라고 생각했을 때 바울의 가지를 잘라내지 않으면 바울의 열매에 나온 것, 바울이 접붙여 뻗은 그 또 줄기에 접을 붙이는 행위를 하면 매번 기독교는 같은 독성을 가진 사악한 종교가 되고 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억지를 부리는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 기독교의 행적을 쭉 살펴보면 기독교가 옳은 종교가 아니었던 거죠. 신념이 강해요. 그리고 자기 종교에 대한 우월심도 굉장하고 종교에 대한 소신도 강하며 순교자들도 많았고 이 종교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자기 모든 것을 내던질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 종교예요, 이 종교가. 근데 그것이 열매를 맺은 것들이 늘 악하단 말이에요. 이웃을 해치고 남의 것을 빼앗고 정복하고 노예를 부리고 이 독성이 있는 악한 열매를 먹고 자라는 것이 자본가들이에요. 그렇게 키워진 거죠. 왜냐하면 그 열매를 먹고 누군가는 그 열매가 맛있고 좋고 영양가가 되어 돌아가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에게는 이건 독이 있는 거였단 말이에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이 예수라는 뿌리에 접붙은 바울이라는 가지에 달린 포도를 먹게 되면 다 죽어나갔어요. 오직 살찌우고 배불렀던 건 자본가들이죠. 왜냐하면 자본가들에게 영양가를 듬뿍 줄 수 있는 포도가 바로 바울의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우리같이 자본가가 아닌 사람들, 민중들이나 민초들에게는 그 가지의 열매는 썩은 열매고 독이 든 과일인 거죠. 그래서 새 가지를 접붙여야 하는 거예요. 예수 자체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니에요. 예수는 열매를 맺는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가 어떤 열매를 맺기를 바라는 것이냐, 그걸 가지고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열매를 맺어내는 거지 예수가 맺은 열매를 따먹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 교회들이 여러 가지, 그 행함이 없는 종교는 믿음이 없는 종교라고 말한 야고보의 이야기를 오해한 거죠. 야고보의 이야기의 본질은 뭐냐 하면 예수는 포도나무 뿌리예요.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란 말이에요. 포도나무. 근데 영양분을 엄청나게 빨아들여서 여기에 접만 붙이면 풍성한 가지를 맺게 해주는 뿌리요 나무 줄기예요. 여기에 접을 붙여서 내 삶을 이렇게 열매 맺어야 되는데 그 열매가 예수이어야 한다면, 예수라면, 예수여야겠다고 생각한다면 예수의 가르침대로 예수의 삶을 살아야만 거기에 진짜 참 포도나무가 달려서 누가 보아도 그것이 아름답고 먹음직스럽고 모든 사람에게 영향이 되어지고 행복을 주는 열매가 될 수 있다는 말이죠. 지금처럼 바울의 가지에 붙는 열매처럼 사람들, 교인들을 매주 일요일날 교회에 와서 봉사하게 만들고 돈 내게 만들고 철철이 뭔가의 행사에 참여하게 만들고 쥐어짜서 결국은 교회 건물 크게 짓고 몇몇 목사들 잘 살고 거기에 붙어있는 떨거지나 먹고 사는 거지 교인들에게는 아무런 혜택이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구원을 준다는 거죠. 그게 독이에요. 바울의 포도주는 포도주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포도주를 담가놓으면 포도주가 된다는 거예요. 정말 상품에 정말 좋은 포도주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죠. 근데 바울의 포도주는 담그면 썩어요. 무조건 썩어서 쉰내가 나고 사람들이 먹으면 죽게 돼요. 그게 역사적인 기독교가 보여주는 결과란 말이에요. 그 결과를 부인하면 안 돼요. 개중에 좋았다는 사람들, 기독교를 믿었는데 좋았다는 사람들은 자기네가 그 독을 먹을 수 있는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게 좋았던 것 뿐이에요. 자기 자신을 반성해야죠. 네 열매가 좋다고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먹고 죽어가는데 10명 중에 9명 죽고 혼자 살았는데 혼자 살았다는 이유만으로 그 열매가 좋은 열매라고 얘기할 수 있겠냐는 거죠. 죽은 9명이 먹어서 죽은 게 더 큰 문제인 거죠. 설사 9명이 살고 1명이 죽었다고 해도 그 죽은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기독교는 엉뚱한 소리를 해요. 자기네들이 자본가거든요. 벌레들이란 말이에요. 그 독을 먹고 사는 벌레들이에요. 독충 같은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살찌는 것을 가지고 봐라 기독교는 문제 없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기독교를 제가 이렇게 비판하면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도 좋은 점이 많아, 좋은 사람도 많았고 이 종교를 위해서 순교하기도 하고 엄청난 자선사업도 했고, 한국 전쟁을 이야기하면 미군들이 와서 원조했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먹고 얘네들이 원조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밀가루를 거저주고 우유를 거저주고 무기를 공급하는 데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훗날 자기네들 밀을 팔아먹을 거고 축산물을 팔아먹을 거고 무기에 들어가는 부속품들과 그 여러 가지 부대 장비들을 팔아먹기 위해서 던져주는 거지, 얘네들이 우리 민족을 너무 사랑해서 자선사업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중에 몇몇은 그렇게 자선사업한 것처럼 보여. 그게 노예죠.
해적선 비유를 자주 하는데, 해적선이 선량한 사람들이 타고 있는 배를, 군인배도 아니고 군함도 아니고 그냥 물건들을 싣고 상선 오고 가며 하는 그 배를 노략질하기 위해서 간단 말이에요. 자기는 노만 졌다는 거예요. 아니, 자기는 식당에서 음식만 만들었다는 거예요. 노예 그 해적선에서. 자기는 잘못이 없다는 거죠. 아니에요. 악한 단체에서 그 단체가 행하는 것이 악이고 결과물이 악인 단체에서의 열심은 공범이라는 거죠, 이게. 본인이 열심히 살았다, 착하게 살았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단체를 위해서, 그 단체가 존속하고, 그 단체가 번영하고, 그 단체가 나쁜 이득을 내는데 일조했으면 그거 범인인 거죠. 악당이고. 바울식으로 예수를 잘 믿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기독교의 역사적 결과가 그렇지 않다고 분명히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도 잘 믿을 수 있다고 우기는 건 그거는 그냥 똥꼬집인 거죠. 그래서 오늘도 예수가 얘기하잖아요. 잘못된 가지는 잘라내야 돼요. 자르고 정말 튼실한 가지가 될 수 있는 가지를 접붙여야 하는데, 이 가지에 달릴 열매는 내 삶의 모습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삶을 추구하느냐, 내가 예수의 가르침을 얼마나 따를 용의가 있느냐, 예수의 명령을 따라서 얼마나 가난을 실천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 열매가 참 포도나무 열매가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 열매를 보고 아, 예수는 참 포도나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죠. 달린 가지의 열매가 먹으면 죽는 독극물인데 그걸 보고 아니야, 여기는 비록 독극물이 달려있지만 예수는 참 포도나무 이렇게 얘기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믿고 따르고 자기의 가치라고 생각하는 것, 가치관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정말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다면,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이것이 옳은 길이라고 제시하려고 한다면 맺은 열매가 분명히 선하고 아름다워야 하죠. 이게 오늘 요한 복음에서 말하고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요한이라는 제자가 사람들에게 남기고 싶었던 이야기. 예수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희생하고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하는 존재고 영양분을 주는 뿌리임에는 분명하다. 그리고 이 뿌리에 접을 붙이면 신께서 우리의 삶 전체를 책임져 준다. 그러나 열매는 누구의 몫이다? 가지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열매를 맺게 되니까 너희가 예수의 삶을 따라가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너희가 정말 좋은 열매를 맺으려는 소양을 갖추고 있지 않으면 결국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